억지로 한다, 억지로. 아, 진짜 나 뭐 풍 받아서 하냐. 그냥 나는 어?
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, 어? 내 동생이 그냥, 어, 형 그냥 왕국어 돈 없는데 보고 싶어요. 그냥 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. 어? 아이, 진짜 뭐 돈 받고 하냐, 내가 이거를. 나는 그냥 보여달라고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, 어?
존나 웃겨.
웃을 수만 있다면 내가, 어? 뭐래, 어? 그거래, 내가. 뭐, 이, 뭐, 이거 뭐, 뭐 줘야, 뭐, 돈을 하냐? 나는 그냥, 어? 고마운 마음에,
존나 웃기지?
고마운 마음에 하는 거야, 나는 진짜. 나 진짜 이거, 이거 풍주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니야? 어?
오케이!
오해하지 마세요.
오케이! 내꺼, 내꺼!
번호번호 브이브이님 별풍선 구백구십구 개 nice nice 나나나나나 nice.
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쉬고 들어간다.
Drop the beat! 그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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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끝! 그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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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고맙습니다, 보로보로님. 와!
고맙습니다. 아.